이렇게. 자, 약간 바꿔볼게 이제.
약간 바꾼 게 아니야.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이렇게 하면 문제가 뭐냐면, 어, 씨, 이건 넘어갈 것 같은데, 씨. 이러다가 딱 하나 잘못하면은 아작나는 거야. 이 순간부터 이제 한 육 개월 다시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보다 너무 섹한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도 너무 잘했는데 이렇게 끌고 가면 안 되는 거야. 몸이, 그렇지. 우리 연습했던 거. 기, 길초. 지금도 떨어졌지.
이게 처음에 처음에 좀 팁을 드리자면 익숙해지려면 팔꿈치를 앞으로 위치했다가 뒤로 당기면서 같이 가는 약간 그, 그게 좀 편해요.
또 급해, 급해.
드래그를 연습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드래그.
천천히. 안 급해. 지금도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지금도.
여기가 아픈데.
어, 너무 급해. 그러니까 빵 이러니까 여기가 다 데미지가 오는 거야.
이게 지금 내려가.
살살 천천히.
뭔가 이게 이게 내려갈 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우리가 이 동작을 앞으로 정말 많이 반복할 거야.
그리고
어? 어.
그리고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오케이, 좀 쉬었다가 다시.
또 우리도 몇 년 했는데 엘보 파울로 많이 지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자꾸 느껴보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고 조금만, 어, 약간 거의 다 온 것 같은 느낌. 어? 엉덩이를 조금만 더 밀어넣어볼까? 어? 어깨를, 어? 몸을, 어? 가슴을, 어? 손목을 하나씩 하나씩 맞춰나갈 거야. 이게 재밌는 거야. 우리는 약간 지금 완전 지금 지금 완전 처음 하는 거니까. 다시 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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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다시 좀 더, 좀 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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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이때 배가 떨어지면 안 돼. 그래서 이걸 최대한 더 붙이고 누워주는 거야. 어, 아까도 팔을 들라고 했던 이유가 안 걸리게. 그렇지. 다시.
지금은 약간 에프엠이라서 그렇게 하는데 살짝 떨어져도 돼.
Go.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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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나는 아예 안 붙이는데.
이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첫날 할 때는 옆구리도 아프고 종아리도 아프고 막 어깨도 아프고 그럴 거야. 계속 반복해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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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잠깐, 자, 우리가 많이들 실수하는 게 wrist가 이미 구부러져 있으면 안 돼. 핀 상태로 구부러뜨릴 줄 알아야지. 구부러뜨린 상태에서 아무리 힘을 쏘더라도 시합장 가면 이거 펴야 돼. 펴야 돼. 펴야 돼. 뭐야? 너 여기서 하라고? Ready go 하다 넘어가는 거야. 항상 핀 상태에서 이거 구부리는 힘이 있어야 돼. 구부리는 힘이. 그렇지. 천천히. 안 급해. 네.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잠깐. 팔꿈치가 안 움직여.
예.
어, 팔꿈치가 안 움직이는 만큼 몸이 먼저 너무 많이 내려가 버리니까 사정거리가 안 나와. 어, 천천히.
예, 천천히.
그렇지. 이거 더, 어, 그렇지. 눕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더, 더. 지금 팔이 벌리지? 그러면 다음에 할 때 팔을 좀 더 벌리는 거고, 배가 떨어지면 엉덩이를 좀 더 갖다 붙이는 거고. 이렇게 모양을 조금씩 맞춰가는 거야. 다시. Go. Nice, nice, nice. 잠깐, 잠깐, 잠깐. 너무 빨리 내려가면 안 돼. 천천히 다시. Go. 천천히. 같이 오면서 같이. 그렇지. 지금도 팔이 약간 걸리는 이유가 아직 이걸 덜 올려서 그래.
한번 아 이제 약간 이면을 그냥 이렇게 짜는데 이렇게 좀 되게 세워놔.
처음이라서 그래, 처음이라서. 오케이. 잘했어. 자, 승호.
네. 아직 팔이나 백에 면역이 조금 없는 것 같다. 그거는 손끝이 세져야 되고 flexion이 세져야 되고 손목이 세져야 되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너무 뒤에 가 있으면 갈 공간이 없어.
한번 처음부터 타이트가 어때? 그냥 하던 대로 해봐.
그렇지.
본인이 느끼는 거야, 탄성이 딱.
그렇지.
약간 이러면 좀 높고 팔이 길고 하, aggression 센 사람들한테 카운터를 좀 많이 맞을.
오케이. 약간 일부러 들어와 있다가 뒤로 빠지더라도 공간이 안 나.
예.
Go.
이거는 되게 좋아 지금.
Nice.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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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Ready go.
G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불편하지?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야.
아까보다.
엘보를 쓴 만큼 상체가 안 움직이니까 끌고 왔는데 눕기를 못하는 거야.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 최대한 이게 면이 생겼다 생각하고 얘를 장악하고 말든지 돌려야 돼.
같이 누워줘야 돼.
꽉 잡은 상태로. 근데 이제 이렇게 면이 생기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Ready go.
다시. Go.
그렇지. 스를 못 갈 거야.
Nice, nice, nice.
그러면 하이를 만나면 풀어버려야 돼. 어, 풀어버리고 다시 가야 돼.
네. 자, 친구들. 어.
여기 뚫린 데다
오, 좋아. 다시.
Good.
그렇지. 여기가 깨지니까, 나 그 전까지 잘 나가다가 갑자기 여기가 깨지니까, 어, 갑자기 힘이 안 들어가지는 거야.
맞아볼까?
어? 그렇지.
아, 편하게 잡되 형도 이제 큰 선수들하고 손이 작은 편이거든.
그렇지. 너.
나는 항상 약지가 여기를 잡는다는 느낌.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팔 괜찮아? 어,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 꽉 잡지 않아.
오.
백 당겨야죠. 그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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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천천히 지금도 문제가 내가 넣었던 데미지가 상대한테 안 가면 다시 나한테 와. 그럼 문제가 뭐냐면 넣었던 힘이 튕기면서 나한테 오는 거야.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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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네네.
아니면 한 번 더, 아니면은 한 번 더.
처 자세가 근데 이제 에프엠대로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결국 시간이 그것도 해결.
같이 같이 공격을 해볼게. 고.
그렇지.
이해되지?
원래 우리 웨이트 처음 하면 스쿼트 되게 적응 안 되잖아요.
뭔가 나는 힘을 엄청 주려고 하는데 어? 근데 힘이 안 들어가.
근데 많이 해봐, 많이 해버릇 해야 돼. 많이 해버릇 하고 많이 쳐보기도 해야 돼.
완전 힘을 완전 막아볼게. 어? 이런 느낌. 이해되지? 아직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이게 익숙하지가 않은 데다가 이걸 살짝 깨버리니까 힘이 못 들어가는 거야. 어?
와, 아예 힘 안 들어간다.
이해되지? 근데 만약에 했을 때 약간 꾸는 거 이제는 괜찮지? 어? 어, 이씨, 이거 할만한데? 약간 이런 느낌 들잖아. 그래서 원래 wrist 훈련을 많이 해야 되고 전체를 끌고 오는 힘보다는 wrist로 먼저 강하게 만들어놔야 돼. 이해됐어? 좀 쉬었다가 또 일로 와, 또 와도 돼. 와도 돼. 편하게. 한번 경험을 한 번씩 다 해봐야 되니까.
아니, 제가 묶어드리고.
또 그런 사람들 책상 팔씨름 잘해.
그리고
어, 나 카드 어디다 뒀지?
응? 이거?
어, 카드.
이건가?
카드 성현아 여기 있다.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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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 돼, 팔꿈치. 아, 팔꿈치가 안 움직여서 그래.
막내 둘, 막내 둘 씻어주고 아이스크림 만 원어치 사와.
팔꿈치가 움직이러 가야 되는데 너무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게 고정된 상태로 이게 안 가지는 거야.
가다가 편의점에 가는 사람 보면 막하네. 김치 거기서 편의점 가다가.
야, 성찬이 시켜, 성찬이. 성현아. 아니야, 아니야, 성현아. 성찬이 시켜. 얘네 몰라, 얘네 길 몰라.
아, 그래?
<laughs> 길을 몰라. 아직 길을 몰라.
성찬이 몇 살이지?
그래서 열일곱 살.
열일곱이야? 친구들 열일곱이지?
열여덟이요.
열여덟이야?
아, 아, 아.
아, 막내가 따로 있었네. 미안하다.
너?
성찬 만 원어치 정도만 사와. 아이스크림 카드로 종이로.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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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문제가 몸이 너무 빨리 내려가면 안 돼. 다시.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처음에는 누가 잘못했다, 이 자세가 왜 이러냐, 힘이 약하다, 이게 아니라 안 해봐서 그래. 익숙하지가 않아서. 고 천천히, 천천히.
음. 어? 아, 좋아. 아까도 훨씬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여기서 안 움직이는구나.
살살. 근데 지금 자세를 보면은 배가 이미 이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다시.
뭐하러 가? 기다리면 되지.
쭉 넘겨줘. 밑으로. 그렇지. 공격 계속. 더, 더. 나이스. 오케이. 이해됐어. 스트랩을 묶으면 느낌이 완전 달라. 다시. 이번에 약간 위쪽으로 가면서 공격 아예 막아볼게. 어?
아, 잠시만, 어, 박자 잊었어요.
그치. 느낌이 되게 이상하지?
난 동의 못하는 분들이 많아.
어, 이 조심해야 돼. 이거 되게 위험한 거야. 이거 되게 위험한 거야. 음. 선수들이 쓰는 기술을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몸의 축이 돌아가 있으면 안 돼. 이해됐어? 요거 같은 거 정말 연습 많이 해야 돼. 왜냐면 보통 어? 이렇게 하면은 성열이 형 막 어, 백성열 선수 이렇게 버티던데? 나도 버텨야지? 상대가 그거 알아. 그래서 어 다쳐 다쳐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라 상대도 잘 몰라. 어? 이거 그럼 이거 못하는 거지? 빵 때려 순간. 난 이게 되게 위험하거든 지금. 줄타기야 줄타기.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되게 줄타기란 말이야. 어? 하다가 찍찍 툭 하면은 한 이 년 쉬어야 돼. 어쩔 수 없어. 팔씨름 못해. 이해되지? 이건 나중에, 아주 나중에. 어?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살살 느껴봐. 어떻게 하면 넘길 수 있을지 살살 찾아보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자꾸 내려가지 말고 엉덩이 이쪽으로 몸이 같이 넘겨. 그렇지. 이해됐어? 요 느낌을 자꾸 찾아봐야 돼.
저도 왼손.
어. 또 하면 다시 풀어주고 오초 안 돼. 오케이. 잘했어. 거기서 안 돼! 안 넘어갈 거야! 안, 뭐하러 씨. 뭘 준다고? 아무것도 안 줬는데. 잘했어. 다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스타트 전에 너무 많은 힘을 쏟아붓다 보니까 그 힘이 뒤로 가. 우리의 목적은 옆으로 가는 건데 너무 뒤, 힘이 뒤로 가니까 옆으로 힘이 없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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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찾아 찾아. 훈아 찾아. 천천히 천천히. 타점은 무조건 높게. 아, 잠깐 스탑. 지금 잘하다가 손목이 이렇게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지금 엄청 잘했어. 뭐냐면 여기까지 잘 왔는데 여기서 안 넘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안 돼. 여기 꺾이면 안 돼. 다시.
거기서부터 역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꺾이면 안 돼, 진짜.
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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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좀만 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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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이게 왜 팔씨름이 재밌냐면 솔직히 말해서 어디 부분에서 재밌냐면 상대 팔이 찢어질 때가 제일 재밌어. 내가 정말 연습해갖고 상대 상대 교착 일어나다가 상대 팔이 점점 찢어져. 본인도 느낀단 말이야. 무게가 점점 가벼워지는 걸. 근데 얼핏 상대를 봤는데 진짜 죽기 살기로 얼굴 빨개져갖고 눈 돌아갈 정도로 막 버티고 있어. 근데 나는 뭔가 좀 유리해. 어, 간다 간다 이 느낌이 진짜 예술이야. 근데 반대로 안돼 가지마 가지마 넘어가잖아? 그럼 정말 기분 더럽지. 근데 약간 양면의 검이긴 한데 하다 보면은 그 느낌을 알게 될 거야. 아, 이 맛에 하는구나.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이 맞는 파트너가 가장 중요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른 모임에 갔어. 생판 처음 보는 모임에 갔어. 근데 가자마자 사람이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우리는 이게 항상 이 분위기에 젖어 있는 거야. 아, 막, 아, 막 반가워. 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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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게 하세요? 아, 저희 원래 그래요. 잠시만요. 비켜주세요. 저희 좀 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연습할 때는 최대한 부드럽고 연습도 해보고 넘기고 넘어가고, 다른 데 가면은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특히 덩치가 좀 큰 친구들이나 인상이 좀 험악한 친구들은 팔씨름 정말 좋아해서 순수한 마음에 가도 생각보다 되게 막 팍팍한 친구들이 많아. 그래서 나는 추천하는 게 나이가 좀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너무 어린 친구들하고는 안 하는 게 좋아. 애기들은 애기들끼리.
아, 고생했다.
내가 뭐 한 스물여섯, 스물일곱이야. 그 위로 뭐 서른둘, 셋까지 형들하고 같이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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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이것도 올려.
무슨 말인지 알지?
형, 아이스크림 먹고 하자.
어, 오케이. 아, 기분이 아이스크림 안 돼. 박수!
와!
성찬이가 알아서 해주니까.
이거 두 개만 해주고 나머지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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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아, 두 개로만 나눠 먹고 나머지 형 먹고 한다고?
어,
두 개를 쪼개서?
아.
아.
쓰레기, 쓰레기. 자, 아이스크림 먹고 합시다.
나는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나는 메로 난 테트리스.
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나는 메로나.
자, 펜슬 좀 고마워. 먹어, 먹어. 아이스크림 먹어.
하나씩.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잘, 잘 먹게.
아니, 원래 와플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와플 반죽이 떨어졌대.
음. 아.
저희 또 다이너마이트 오면 와플을 먹어야 되거든요.
아이, 서린이 다음에 사주면 되지 뭐. 야, 승아, 너도 먹어.
예, 저도 먹겠습니다.
촬영, 촬영 그만하고.
예.